오늘 나온 곳은 그 경기도 용인에 있는 두창지라는 곳입니다. 어, 제가 이곳은 오늘 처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쪽에 보시면 음, 최상류권이죠. 저기 여기도 물론 최상류지만 그쪽에 같이 우리 동출하신 또 우리 뭐 또 회원분들이 좀 있습니다. 한 네 분, 음, 뭐 저까지 한 다섯 명 정도 되는데, 어, 그래서 저분들 소개를 받고 왔고, 원래 저쪽에 앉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좀 조용하게 호젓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어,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왔고, 사실 여기는 어, 지금 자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쪽은 고기를 좀 잡아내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뭐 어쨌든 처음 와본 곳이니까 한번 이쪽에서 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한번 이 바닥을 찍어 보니까 어, 바닥이 한 일 미터에서 한 일 미터 사십 사이 정도. 그래서 낚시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비가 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뭐 일단은 뭐 비는 비고 하여간에 뭐, 뭐 좋죠. 비 올 때 하는 것도 되게 재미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일단 빨리 대편성을 하고, 어, 그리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정말 좋습니다. 이거 최상류권인데 뭐 조용하고, 예, 오늘 뭐 나무도 옆에 큰 게 있어가지고 뭐 아주 좋습니다. 또 앞에 여기 좀 튀어, 있, 튀어 있습니다. 튀어 있는데 저쪽 보시면 가운데 쪽에 또 이렇게, 어, 밑에서 자라나오는 그 수초도 있고, 뭐 저쪽 제 좌측 쪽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우측입니다. 우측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뭐 그쪽은 일부러 안 앉았고요. 옆에 그 뭐 좀 앞에 그, 예, 이게 뭐 그 수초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안 앉았고, 제 우측, 예, 우측도 좋습니다. 저쪽 보면 그 나무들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거기도 아주 분위기가 기가 막히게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음, 빨리, 네, 대편성을 하고, 그리고 하면서 또 이 두창지라는 곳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어, 하겠습니다. 그럼 네, 후딱 하겠습니다. 예.
아, 네. 그 두창지를 잠깐만 소개해드리면, 저도 오늘 처음 왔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첫, 첫, 어, 온 느낌을 잠깐 말씀을 그냥 편하게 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예, 저 큰 나무에 가려져 있습니다. 어, 최상류권이죠. 그리고 보신 바와 같이 잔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어, 여기도 물론 최상류권, 최상류의, 어, 제 쪽하고 이제 건너편 정도 되는 곳입니다. 아, 예. 아주 포인트가 좋습니다. 아주, 예. 손을 흔드시는 분은 저희 회장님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 뒤에 있는 건물들은, 어, 펜션, 네, 펜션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 우리 회원들하고 따로 앉은 이유 중에 하나는 밤에 또 오늘 토요일이다 보니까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따로, 예, <laughs> 앉은 게 회원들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예, 뒤에 그, 저, 펜션, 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조용할 수도 있지만 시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 보시는 바와 같이, 와, 이게 순물나무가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여기 초봄, 와, 대물터입니다. 대물, 대물. 예, 그리고 보이시는 잔교 건너편에 저기가, 어, 이제 그, 제방이 되겠죠, 제방. 예, 그리고 주위가 이 산으로, 예, 이렇게 막 산, 어, 산으로 둘러싸, 둘러싸져 있는 여기는, 어, 준 계곡지입니다. 거의 계곡지. 그래서 아주 시원하다고 합니다. 어젯밤에 추웠다고 하는데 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저거는 뭐냐면 그 우리 그 좌대입니다. 좌대. 좌대가 좀 있습니다. 어, 그쪽에 좌대가 있죠. 그쪽에 관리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예, 제방 밑에도, 어, 제방 옆에도 있고, 제방 쪽은 아마 낚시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주 깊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있는 자리는 뭐 수심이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사십 정도 나옵니다. 어, 그러면 또 최상류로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바로, 예, 최상류. 하, 여기도 개인 좌대를 만들어 놨는데, 아, 봄에 정말 초봄에 대박자리일 것 같습니다. 하, 기가 막힙니다. 완전히 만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저 수위를 확인 못했는데 요 정도다. 요 정도면 아마 한 팔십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수위가. 그리고 이렇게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어, 이 둘레길 같이 또 해놨습니다. 이 저수지를 쭉 돌아서. 그리고 이렇게 예쁜 구름다리 비스무리한 것도 있고, 어, 좋은 거는 저 앞에 바로, 네, 저기가 뭐냐, 우리가 좋아하는 편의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예, 지금 계곡에서 물이 내려오죠. 예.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저수지입니다.
하, 제가 봤을 땐 여기가 샘물, 예, 유입구? 여기 정말 대박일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그냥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가서 사실 여기 장교 같은 여기 앉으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수심이 지금 한 거의 육십, 오십 정도밖에 안 나와서 여기는 안 앉았습니다. 오늘 밤에 비가 많이 오면 또 물이 이쪽에서 많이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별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초봄에 또 수위가 어느 정도 차면 아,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에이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
아,
그래, 이게 탔어?
어.
술을, 술을 왜 이렇게 더럽게 마셔요?
엘리야가 제대로 안
이게 그렇게 쫙 나, 내가 회식 때 한번 했거든, 애들한테. 여직원도 많거든, 우리. 했다가 맞아 죽을 뻔했어. 더럽다고. 손에 이거.
아,
더럽다고.
자, 더나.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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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기다려봐요, 좀. 어, 오늘도 더운데, 또 모처럼 또 오셔가지고 만나서 반갑고,
빨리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최대호, 어, 마르스 아닙니다, 최대호.
최대어지, 우리.
찌아나, 동인, 동인, 동인씨가 아니라 저 뭐야.
공개, 공개.
너무 길다.
군겠지?
예.
예, 자,
오케이.
형님, 사자 혹부리 하면은 발판 주신대요.
자, 더위를.
아니, 그 왜 잠깐 발판 왜 얘기 안 하세요?
야,
자, 먹어, 빨리.
아자.
끝났어요?
끝났지. 지난주에 끝났어.
집에 가야겠다.
지난주까지, 지난주까지.
아니야, 아니야.
너 그것 때문에 왔니?
예.
아하.
아니야, 아니야.
가세? 응? 가세도 그렇고, 응? 특히 피탕 화살을.
야, 저 자네는 무슨 각을 잘 잡아야 돼. 개뿔이나 씨발 칼질만 잘하면 되지.
아니, 형님, 우리를 엄청 무시하네?
연금 뜹시다.
아, 미안해. 내 잘못이야. 아, 아, 그냥 여기.
우리는요, 내일까지, 내일까지 다 있어요. 우리 내일 띄워야 돼, 우리.
나 미안해. 그냥, 그냥 다닐게, 열심히.
네, 현재 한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한 다섯 시 정도부터 비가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어, 날이 좀 빨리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어, 어제 하셨던 분들이 한 케미 바꿀 때, 그러니까 일곱 시 좀 넘어서부터 입질이 폭발적으로 많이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밥도 벌써 좀 일찍 먹고 지금, 어, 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낮에 뭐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뭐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전후배가 한 네 마리 정도, 어, 일단 잡았습니다. 그걸 봐서는 활성도도 상당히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비 소식이 좀 있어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뭐 또 우중 출조가 뭐 또 나름대로 운치가 있으니까 부지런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끼는 옥무침 두 가지 하고 또 글루텐 사막, 그리고 옥무침하고 남은, 어, 글루텐 해가지고 좀 다양하게 미끼 써볼 계획입니다. 옥수수도 단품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오늘은 아홉 대를 편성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오는 데이기 때문에 좀 뭐 한 이십팔 대 짧은 것부터 해서 사십팔까지 조금 긴 데까지 편성을 했고, 또 옥내림도, 옥내림 채비도 한 세 대 정도, 어, 오늘 또 좀 배치를 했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처음 온 곳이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뭐 아직 뭐 뭐에 반응이 올지 몰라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밤낚시를 좀 하면서 또 이 저수지 특성에 대해서 한번 또 좀 얘기도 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왔어! 아이씨, 작아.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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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또 아까 전에 낮에 나온 거하고 똑같은 녀석입니다. 작아, 작아. 지금 시간은 여덟 시 한 이십 분 돼가고 있습니다. 혹시 빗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비가 이제 좀 많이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오락가락 하더니 많이 내립니다. 어, 한 조금 전이었죠. 한 십 분 전에 잡은 녀석은 이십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어, 계속 뭐 한 이십사 센티미터, 뭐 이십, 뭐 일 센티미터 이런 거, 뭐 일곱 시, 여덟 시만 나오다가, 어, 모르겠습니다. 어두워지니까 저 긴 대, 사육, 음, 사육대에서 약간 좀, 네, 그나마 좀 봐줄 만한 놈이 나왔습니다.
뭐 밤에 또 새벽에 좀 사이즈가 좀 괜찮은 녀석들이 나올 것 같고, 뭐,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오, 사이즈, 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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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사이즈가, 요거는 사이즈가 대충 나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아, 바람도, 바람도 불어가지고, 어, 비가 좀 그, 내려친다고 하나요? 네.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어, 입질 싹, 예, 없어졌습니다. 고기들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마 거기 들어가서 비를 피하는지 뭐 쉬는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 분위기가 참, 예, 좋았는데, 이거 뭐 적당히 오면, 오는 비는 활성도에 도움이 되겠는데, 지금 비는 아주 많이 오는 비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낚시가, 네, 정상적인 낚시가 힘들 정도로 지금 옆에 많은 조사님들이 와서 계시는데, 어, 뭐 이 상황에서 던지시는 분은 있습니다만은 거의 대부분 다 안 보입니다. 비를 피하러 들어가셨는지 뭐, 예. 심지어 제 옆에 앉아 계셨던 분들은 철수를 했습니다. 예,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질문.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고기가 입질을 과연 할까요? 네, 뭐 질문입니다. 아시는 분은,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가 와서 물도 많아지고 뭐 대충 뭐 좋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고기들도 집중을 못할 것 같습니다. 먹이, 예, 먹이 찾는 거예요. 어, 일단은 뭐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기예보 본 다음에 계속 이렇게 내리면, 어, 방수가 완벽한, 예, 차 안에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어, 비가 좀 약해질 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기예보를 좀 보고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시간은 여섯 시 한 사십 분 정도 예, 돼가고 있습니다. 어제 한 한 시까지 뭐 낚시인지 비를 피하다가, 예, 비를 맞고 낚시를 하다가, 어, 들어가서 좀 휴식을 취하고 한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긴 했는데 그때도 좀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 비 좀 그 잦아지는 거 보고 이제 움직인다고 결국에 지금 한 뭐 이제 미끼만 갈아주고, 어, 케미 바꿔준 상황인데, 아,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앞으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가기 전까지는 좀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어제 너무나 그 비바람, 예, 싹 다 젖어버렸습니다. 지금. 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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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가 이십구.
현재 시간은 한 여덟 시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뭐 아직도 좀 더 낚시는 할 수 있는데 해도 안 들어오고 오늘 구름이 좀 껴가지고, 하지만 어젯밤에 너무 강풍, 어, 폭우 속에 사실은 좀 고생을 적당히 해가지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일요일이니까 일하고 그리고 아, 또 내일 출근해야 됩니다. 서울까지 가야 되고 집까지. 어, 일단 두창지는, 어, 처음 온 곳인데 뭐 하루 낚시하고 평가하기 힘들지만 어쨌든 상당히 재밌는 곳입니다. 포인트 다양하게 많고 뭐, 뭐 어떤 시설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식당의 음식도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다른 것보다 어제는 뭐 전체적으로 마리수는 한 열댓 마리 한 것 같은데 다 사이즈는 뭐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내외로 사이즈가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근데 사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또 어제는 전체적으로 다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제가 보기에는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그때 좀 큰 거를 노리, 어, 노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수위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인데 물이 더 많이 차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